안녕하세요.
저희가 음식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려고요. 자, 이렇게 총 몇 판 구웠죠?
8판, 9판.
네, 9판? 하나, 둘, 셋, 8판을 구웠습니다.
8판, 8판.
그래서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접시를.
아메이 초콜릿으로 만든 <laughs> ASMR. <laughs> 소리 안 나나? 음성으로 넣어 보내드릴게요. 음성 녹음
맛있다.
음.
들어가 있는 동그라미 진짜 맛있다.
오트밀. <laughs> 바삭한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는데 빵은 촉촉해요. 촉촉.
그리고 겉에 버터를 발라서 뭔가 고소하면서 진짜 맛있어요. 아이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
왕. 왕. 바삭한데 쫀득한.
하면서
쫀득. 쫀득? 쫀득?
팔아도 되겠다는.
쫀득쫀득. 드리고파.
드시러 오세요.
아. 아.
드시러 오세요. 드시러.
자, 왕. 입에 물어보세요. 왕. <laughs> 왕. 맛있다.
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즐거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
세도나TV
신나는 햄미였습니다. 빠빠이.
빠빠이. 와우 와우.